자, 요번에 십구 번 한번 같이 풀어볼까? 이 문제도 중요해. 여러분들한테 이거 되게 많이 나올, 요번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올 수 있는데, 정수 x가 세 개다. 즉, 이 연립 부등식을 여러분들이 풀었어. 해를 구했어. 그랬더니 그 해 안에 정수가 세 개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요 미지수 a의 값을 찾아봐 라는 거야. 그러면 이거 역시 여러분들이 해를 일단 구해놓고 해들 간의 관계를 파악해야겠죠. 그러면 먼저 요 첫 번째 거 풀어보자. 요 첫 번째 거. 첫 번째 있는 부등식 풀면 어, 일보다 x가 크다 라고, 즉 여기 이엑스 넘어가서 x 되고 육 넘어가서 일 되니까 일보다 x가 크다. 얘는 계산해보면 x가 이분의 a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그러니까 합치면 연립부등식은 위에 있는 부등식과 밑에 있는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구하는 거니까 합치니까 해가 따라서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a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식이 나오겠네요. 그러면 이럴 땐 머리로 풀지 말고, 여러분들 시험 때도 그렇고 머리로 풀면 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이런 문제 실수하면 안 돼. 그래서 일단 요렇게 범위를 표현하는데, 표현을, 표현, 표현하는데 수직선 위에 표현하세요. 이렇게 예쁘게. 그리고 문제에서 구간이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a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다라고 얘기하니까 수직선 위에 표현하면 요 구간이에요. 요 구간. 근데 이때 요 범위 안에 정수 x가 몇 개라고? 세 개라고? 근데 양 끝에 등호 다 빠져 있으니까 이 안에 세 개 있어야 되는 거야. 이 안에 세 개. 그래서 이 안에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 정수인 오는 이렇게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야. 바깥에. 그러면 누구를 움직이면서 우리는 범위를 찾는 거야? 얘의 위치를 움직이면서 정수 x가 세 개가 나오도록 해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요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을 현재 등호 없다. 여기 그 순간을 포함하지 않아요. 얘가 그러면 딱 사이에 있는 거야. 얘가 딱 사이에 있는 거야. 그래서 예를 들어 그림이 이렇게 됐어. 이렇게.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이러면 정수 몇 개야? 해 몇 개야? 해. 정수 해. 이, 삼밖에 없지. 사는 빈칸 뻥 뚫려 있잖아. 포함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이러면 안 돼. 그래서 어때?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는 조금이라도 커야겠네. 그래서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는 조금이라도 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그럼 요번에 여기 때 해볼까? 어디 어디? 여기 오일 때 한번 해보자. 오일 때. 오일 때는 어떻게 돼? 쭉 그려봤어. 이렇게. 어, 오일 때다. 그러면 오일 때를 포함하지 않잖아. 그러니까 여전히 이, 삼, 사지. 그치? 그러니까 딱 오일 때까지만 가능해. 그래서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오랑 같을 때까지만 가능해. 조금이라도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오보다 크다면 오가 포함될 거 아니야. 그럼 정수가 네 개 되겠죠. 네 개. 그래서 요렇게 이거 계산해보면 정답은 구보다는 따라서 a가 크고 십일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